네, 오늘부터 코로나십구 감염병 등급이 이 급으로 하향 조정됐습니다. 하지만 사 주 동안은 이행기라서 확진자의 칠 일 격리 의무는 그대로 유지됩니다. 김평정 기자입니다.
그동안 최고 등급인 일 급을 유지해온 코로나십구의 감염병 등급이 이 급으로 내려갑니다. 이 급은 홍역 수두와 같은 등급인데 확진돼도 격리 의무가 없어 본인이 원할 때 동네 병의원에 치료받으러 가면 됩니다. 그러나 의료 현장에서 충분히 준비할 수 있도록 사 주 동안은 이행기를 두고 확진자 칠 일 격리 의무 등 현재 관리 체계가 그대로 유지됩니다. 사 주가 지나고 다음 달 이십삼 일쯤 정부는 안착기를 선언하고 이 급 감염병에 해당하는 방역 의료 체계로 전환할 계획입니다. 다만 유행 상황과 변이 바이러스 출현 등 변수에 따라 일정이 미뤄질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유행 감소세가 꾸준히 이어져 신규 환자 수는 일요일 기준으로 지난 이월 십삼일 이후 구 주 만에 가장 적은 육만 명대 중반까지 내려왔습니다. 위중증 환자는 칠백 명대를 유지했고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삼십사 점 구 퍼센트로 여유가 생긴 상황입니다. 이와 함께 이제부터는 실내 다중이용시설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. 영화관에서 팝콘을 먹으며 관람할 수 있고 돔구장에서 치킨과 맥주도 즐길 수 있습니다. 열차와 항공기, 고속버스에서도 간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지만 밀집도가 높은 시내버스와 마을버스는 음식 섭취가 계속 금지됩니다. 대형마트와 백화점의 시식 시음 행사도 허용됩니다. 다만 시식 행사 시설 사이에는 삼 미터, 시식하는 사람들은 일 미터 이상씩 간격을 유지해야 합니다. YTN 김평정입니다.